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유월 십팔일, 예, 오늘도 사무엘하 시리즈 여덟 번째 예, 시간을 맞이해서 음, 오늘은 두 사람의 인물에 대한 어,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자, 아히도벨과 후새, 이 두 사람에 관한 이야기인데 어, 연민과 냉정 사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사무엘하 십육 장 십오 절에서부터 사무엘하 십칠 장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의 배경은 제가 아, 전도사가 되고 또 강도사가 되고 또 목사가 되고 아, 음악 목사가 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말씀 목회 또 안수 받고 이렇게 해서 올해로 칠 년 차가 될 때까지 설교를 하면서 가장 긴 본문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자, 말씀은 길지만 두 사람의 행적에 관해서 대비해서 설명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그렇게 뭐 내용이 복잡한 것은 아닙니다. 자, 앞에 말씀드렸지만 오늘 말씀에는 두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자, 그 중에 첫 번째로는 아히도벨입니다. 아히도벨. 자, 아히도벨의 가계를 잠깐 살펴보면은 그 집안 내력을. 자, 아히도벨은 엘리암이라는 아들을, 아들이 있었는데, 자, 이 엘리암이 딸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그 딸이 누구냐면 바로 솔로몬을 낳은 밧세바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아히도벨은 누굽니까? 네, 밧세바의 할아버지인 셈이죠. <clears throat> 자, 이 아히도벨이 원래는 다윗 왕의 책사였습니다. 예, 전략가, 뭐 요즘으로 치면 뭐, 어, 안보실장, 뭐 요, 요 정도. 네. 그런데 그가 이제는 할아버지를 반역한 압살롬의 책사로 자리를 옮긴 것입니다. 자, 성경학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자, 어, 아히도벨이 다윗을 배반한 것은 하나님을 배반한 것과 같은 결정적인 실수를 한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한 것 같은 게 아니죠. 하나님을 배반한 결정적인 실수다라고 분석을 합니다. 뭐 물론 결과론적인 입장에서는 아히도벨이 다윗을 배신하고 압살롬에 붙어서 반역의 길에 함께한 것은 맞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아히도벨은 밧세바의 할아버지로서 그녀가 다윗의 아내가 되는 과정을 뭐 직간접적으로 직접 보, 본 것도 있을 것이고 또 이야기를 들은 것, 소식을 전해서 들은 것도 있을 것이고 하면서 그 과정을 다 알았을 것입니다. 즉 뭐죠? 아히도벨은 밧세바를 강제로 취한 다윗에 대해서 좋은 마음을 갖고 있었을까요? 나쁜 마음을 갖고 있었을까요? 딱 우리가 생각을 해봐도 아히도벨은 다윗에 대해서 좋은 마음을 갖고 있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이 누굽니까? 예, 당대 최고 권력자였기 때문에 대놓고 따지지는 못했을 것이고, 기왕 밧세바가 후계자를 낳고 왕, 왕가를 이제 잇게 되었으니 뭐 자연스럽게 권력의 중심에 들어가기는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여전히 다윗에 대한 안 좋은 감정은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죠? 네, 정황적으로 충분히 뭐 그랬을 법하다는 것들이 예, 수긍이 되지 않나요? <laughs> 네. 그러던 차에 무슨 일이 일어난 겁니까? 지금 예, 압살롬의 반역이 일어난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배경을 봤을 때 아히도벨이 압살롬의 진영으로 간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결정이었을 것이라는 생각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아히도벨이 뭐 압살롬을 앞세워서 복수를 한 것까지는 좋습니다. 네, 복수를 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다윗에 대한 문제는 그 복수를 한 구체적인 방법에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 얘기는 좀 이따 다시 하고. 자, 두 번째 인물은 누굽니까? 두 번째 인물은 바로 후새입니다. 후새. 자, 후새는 다윗의 친구이자 정치적인 동지입니다. 자, 사무엘하 십육 장 십육 절을 보면은 다윗의 친구 아렉 사람 후새가 압살롬에게 나아갈 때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만세, 왕이여 만세 하니. 자, 다윗의 친구이자 정치적 동지였, 동지인 후새가 압살롬에게 가서 충성을 맹세합니다. 그런데 그는 요즘 말로 하면은 뭡니까? 이제 바로 이중첩자가 돼가지고 위장 전향을 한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이, 아히도벨과 후새, 이 두 사람이 다윗과 압살롬을 두고 펼치는 이 지략 대결에서 나타나는 어떠한 것이 있습니까? 네, 순리의 과정, 순리의 과정, 예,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네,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먼저 아히도벨의 이제 지략, 전략 같은 거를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 이십일 절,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소서. 그리하면 왕께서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바 됨을 온 이스라엘이 들으리니 왕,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 지리이다 하니라. 자, 아히도벨은 압살롬에게 패륜에 가까운 행동을 할 것을 건의합니다. 바로 부왕인 다윗의 처첩들을 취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복잡한 인과관계가 나타나는데, 아히도벨은 압살롬에게 참담한 제안을 하게, 하게 되죠. 자, 앞선 배경을 생각해 볼 때 이는 누가 보더라도 상식적이지 않은 오로지 다윗에 대한 복수심으로 인한 제안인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뭐 아무리 복수심이 강하다 할지라도 아들에게 이러한 제안을 한 것은 뭐 선을 넘는 행위인 것은 역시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면, 그러면 최소한 압살롬이라도, 예, 압살롬이라도 아히도벨의 이러한 선 넘는 제안에 대해서 최소한 뭐 고민이라도 좀 한다거나, 아, 이거, 그거 아무리 그래도 그건, 이건 아닌 것 같다, 뭐 이렇게 거절을 했어야 정상일 것입니다. 그런데 압살롬마저도 이러한 아히도벨의 선 넘는 제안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결국 이 참사는 참사죠. <laughs> 네. 아히데, 아히도벨의 복수심과 압살롬의 무모함이 낳은 결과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로 다윗은 밧세바를 범했던 행동에 대해서 몇 배의 치욕을 당하게 됩니다. 다윗, 다윗이 이제 그런 치욕을 당하게 된 거죠. 자, 죄의 후유증에 대해서는 지난 두 주에 걸쳐서 말씀을 드린 바가 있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만, 아히도벨은 압살롬의 책사로서 그를 도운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압살롬을 이용하여 손녀의 복수, 손녀의 복수를 한 것이죠. 하지만 그 복수는 선을 넘은 것이다 이거죠. 네. 자, 이제 후새의 전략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후새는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제안한 다윗 측의 기습 공격 계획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합니다. 예.
그러면서 총동원, 총동원령을 내려서 전면전을 할 것을 제안을 하는 거죠. 자, 십칠 장 십칠 절에 보면, 아니, 십일 절을 보면은 나는 이렇게 저, 전략을, 계략을 세웠나이다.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바닷가의 많은 모래같이 당신께로 모으고 친히 전장에 나가시고. 네. 친히가 아주 중요합니다. 친히. 왕도 직접 나가란 얘기죠. 이건 뭐냐면 다분히 충동적이면서도 자, 자기 과시욕이 강했던 압살롬의 성향을 아주 적극적으로 이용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영웅 심리를 자극해가지고 전장으로 끌어들이게 하는 후새의 이중 전략이었습니다. 자, 십칠 장 십육 절 보면 이제 너희는 빨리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전, 전하기를 오늘 밤 광야 나루터에서 자지 말고 아무쪼록 건너가서서 하라. 혹시 왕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몰살, 몰사할까 하노라 하니라. 그리고 후새는 바로 다윗에게 자신의 전면적 군사 계획 정보를 어, 다윗에게 전파해서 어, 전면전을 피할 수 있도록 하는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자, 아히도벨과 후새는 모두 압살롬의 성향을 이용해서 전략을 짜고 실행하도록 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히도벨은 압살롬을 이용한 복수심이 강한 나머지 보다 치밀하게 압살롬의 형, 어, 성향을, 그 성격을 분석하는데 실패한 듯 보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처첩들을, 어, 처첩들을 범하도록 제안한 것은 압살롬의 어찌 보면 성향에 맞는 것이었지만 다윗을 야밤에 기습 공격하는 아히도벨의 제안은 어, 압살롬의 입장, 입장으로 보았을 때 사내 대장부로서의 과시욕이 강했던 그런 성향으로 보았을 때 이러한 기습 공격 제안은 백 퍼센트 마음에 들지 않았던 제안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디서 보면 알 수 있냐면 십칠 장 오 절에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자 하니라. 이게 뭐죠? 아히도벨의 이런 기습 공격 제안이 좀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하면 우회적으로 대놓고 막 거절하기는 뭐하니까 우회적으로 이렇게 거절할 수 있는 명분을 이제 찾기 위해서 후새도 부른 거죠. 그래서 후새에게도 다른 계획을 물은 것입니다. 그리고 후새는 이러한 다, 어, 압살롬의 마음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전면전 계획을 제안한 것이죠. 네. 자, 십칠 장 이십삼 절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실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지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음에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되니라.
아, 자, 아히도벨은 손녀 밧세바에 대한 연민으로 복수심이 강했고 또 그 복수심이 결국, 결국 냉정을 잃어서 압살롬에 대한 치밀한 분석도 놓치고 그저 선 넘는 일만 만들게 되었습니다. 반면 후새는 다윗의 왕위를 지키고자 하는 뚜렷한 명분과 충성심으로 냉정을 잃지 않고 자신의 목표한 계획을 치밀하게 수립하고 실행하였습니다. 자, 사람이 살다 보면은 순간의 감정으로 뭐 이성을 잃을 수도 있고 그로 인해서 뭐 올바른 판단을 할, 하지 못할 때도 이, 있을 수 있죠. 그리고 또 말을 실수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선을 지키는 겁니다. 내가 상대, 상대하는 사람이 나보다 능력이 없어 보이거나 아니면은 뭐 인간적으로나 배경적으로 많이 부족해 보인다 할지라도 그 사람에 대해서 선을 넘는 행동이나 말 등 여러 모양으로 상대를 어, 좀 무시한다거나 뭐 제압하려 한다면은 거기에는 어떤 모양이든지 반드시 반작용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 뉴턴의 물리적인 환경에서만 적용되는 뭐 이론적인 내용은 아닙니다. 사람의 역사 속에서, 인류의 역사 속에서 인과관계를 통해서 무수히 많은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이 작용되었습니다. 자, 이것도 제가 뭐 자주 말씀드린 거지만 뭐 사회학자인, 사회학자인 아놀드 토인비가 바로 도전과 응전이란 말로 어, 사회학적으로 또 이것을 표현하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러한 작용들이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섭리의 장치인 것입니다. 자, 우리가 살면서 아무리 나의 지혜와 전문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어긋나는 행동을 한다 할지라도 거기에는 그에 따르는 은, 응전, 곧 반작용의 형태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예상치 못한 전개가 발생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사, 사 편 이 절에서 시편 기자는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예, 이렇게 이야, 말을 합니다. 선포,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사, 시편 사 편, 사, 사 장 삼 절에서 오 절 보면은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 여호와께서 들으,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네.
나의 계획과 지략이 아무리 뛰어난들 상, 그에 상응하는 반작용에 의해서 여지없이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나의 힘으로 하는 모든 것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네, 여호와를 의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방금 말씀드렸지만 나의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의 생각과 나의 지혜와 나의 겸, 뭐 경험과 나의 재력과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가장 현명한 행동이고 지혜인 것이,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 사 편 팔 절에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 신이다. 결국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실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네. 자, 아히도벨은 결국 자기 목숨을 스스로 끊음으로써 자기의 잘못에 대한 부분을 스스로 심판하였습니다. 이 부분에서 누가 생각나나요? 네, 가룟 유다가 생각나죠. 자기 스스로를 심판한 겁니다. 자, 여러분 모두 나의 앞에 놓여진 어떤 일을 계획하고 실행하고자 할 때 과연 이 플랜이, <laughs> 네, 이 플랜이 말씀 안에서 합당한 계획인지를 먼저 살피고 하나님 뜻에 맞는 선택을 하는 아주 냉정하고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